자, 요 직선과 수직이다 그랬어. 자, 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죠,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럼 우리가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2라는 거 알죠? 그지? 왜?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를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따랐지? 됐지? 자, 따라서 우리가 얘를 이제 미분해. 그러면 얘가 3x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그죠? 그 다음에 접점의 x좌표 모르니까 t. 알겠지? 자, 따라서 3t제곱 마이너스. 그럼 얘가 뭐다? 접선의 기울기란 뜻이야. 그죠? 접선의 기울기는 그 점의 x좌표를 넣어야 되는 거야. 근데 문제가 x좌표 알려주지 않아서 그럼 우리가 t라고 놓으면 돼. 됐지? 그러면 y좌표는 t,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 이게 접점이죠. 그지? 따라서 y 마이너스 y1 이거는 기울기 3t제곱 마이너스 그리고 x 마이너스 t 이렇게. 지금 우리가 구한 얘는 뭐죠? 접선의 기울기야. 접선의 기울기. 됐지? 접선의 기울기. 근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나 된다고 지금? 2가 돼야 된다고. 2. 알겠죠? 2. 자, 따라서 기울기가 이거야. 3t제곱 마이너스. 그래서 3t제곱 마이너스 1이 지금 2가 된다. 그래서 3t제곱은 3이다. 그 t제곱은 1이다. 그 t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인 거지.
1.
그지? 그러니까 두 가지네. t가 1이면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그죠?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자, y 마이너스 0은 2 되고 x 마이너스 1. 그래서 y는 2x 마이너스 2. 자, t가 마이너스 1이면 y 여기도 마이너스 1, 여기도 플러스, 얘 또 0 되네. 그죠? 0은 2에 x 플러스 1. 그래서 y는 2x 플러스 2. 됐어요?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가 x축이고 얘가 이렇게 y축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2야. 그래서 요렇게 지나가는 직선. 얘가 y는 2x 마이너스 2. 자, 여기가 플러스 2야. 그러면 요렇게 지나가는 직선. y는 2x 플러스 2야. 이렇게. 됐지? 그래서 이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래. 여기서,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아니다, 이거. 어? 직선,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는 요렇게 수직인 게 거리인 거야. 예? 그지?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0,2를 택해.
자, 그 다음에 요 직선의 방정식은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는 0이야. 자, 무슨 얘기다? 자, 요렇게 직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 있고, 여기에 점 x0, y0가 있어. 요렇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요 공식 d는 자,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여기 x랑 y에다가 요 점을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ax0, by0 플러스 c의 절대. 이게 공식이야. 그대로 갖다 썼어. 이제 거리 d는 자, 루트 그리고 a제곱 b제곱 그럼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다가 0 넣어주고 여기다 2 넣어주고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의 절대값. 자, 따라서 분모는 루트 5죠. 분자는 4죠. 근데 분모 분자에 루트 5를 곱하니까 5분의 4 루트 5 이렇게. 4번.